입니다. 저 열심히 촬영했는데 정말 황당하기 싫이 녹화 버튼을 안 누른 거 있죠. 네, 돌이킬 수 없는 약속, 반일 종족주의 읽지 마세요. 당신의 뇌를 고칠 수 있습니다. 나는 나로 살기로 했다. 여러분은 각자 소중한 인생입니다. 자기의 삶을 자기가 사셔야 되겠죠. 흔한 남매 궁금합니다. 그럼 흔하지 않으면 특별하다는 건가요? 그렇죠? 그리고 소설 베스트 공제인형 살인사건, 돌이킬 수 없는 약속, 직지, 아모르 마네트 많이 들어봤죠? 죽음. 죽음 앞에서는 숙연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직지. 네, 김진명 장편소설인데 저 김진명 작가 정말 좋아해요. 그래서 나오면 그 책을 잘 읽고 있습니다. 조정래 장편소설 천년의 질문, 아몬드, 죽음. 빨강머리 앤도 베스트셀러에 진입을 했네요. 6위. 대도시의 사랑법, 천년의 질문. 네, 조정래 장편소설. 정유정의 지니지니. 지니지니. 네, 이러한 책들이 소설 베스트셀러로 나와져 있고요. 그 다음에 비소설 베스트 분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행의 이유. 여행을 하시면 답을 얻을 수가 있어요. 꽃을 보듯 너를 본다. 나태주 시집. 아우, 꽃을 보듯 너를 본다. 얼마나 좋은 말입니까? 언어의 온도. 이기주. 언어의 온도. 고요할수록 밝아지는 것들. 네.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다. 열심히 사시지 마세요. 즐겁게 사세요. 박막례. 박막례 할머니가 지금 82세인가? 80대가 넘은 걸로 알고 있어요. 유튜버 열심히 찍고 있죠. 1인 기업. 튜브 힘낼지 말지는 내가 결정해. 당연하죠. 내가 결정을 해야죠. 오늘은 이만 좀 쉴게요. 타인의 시선을 의식해서 힘들게 살지 마세요, 여러분. 타인의 시선 절대 신경 쓰지 마세요. 평범히 살고 싶어 열심히 살고 있다. 그렇죠. 평범히 살아야 합니다. 무례한 사람에게 웃으며 대처하는 방법. 이거 아주 좋은 책 같아요. 우리는 무례한 사람에게 어떻게 웃으면서 대처할 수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읽어보시고, 연애 백문백답. 연애 많이 하세요. 연애는 즐거운 것입니다. 그래서 결혼도 하고 애도 낳고 그래야죠. 그다음에 걸어서 출퇴근하는 배우 하정우의 책이 나와 있네요. 손흥민. 손흥민의 첫 에세이집이 출간됐습니다. 축구를 하며 생각한 것들.
네, 요건 밑에서 다 보여준 책들이고요. 그 다음에 경제 인문 베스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1위는 90년생이 온다. 90년생. 무서운 돌파구이죠, 여러분. 2위에 이거 추천하지 않습니다. 설민석의 삼국지. 유럽 도시여행, 아주 작은 습관의 힘. 인생의 12가지 법칙. 혼돈의 해독제. 제목 죽이지 않습니까? 조던 피터슨이 지었네요. 자, 돈의 역사. 50대 사건으로 보는 돈의 역사. 역사에서 교훈을 얻으려면 그 이면에 있는 돈을 알아야 되죠. 네이버 셀, 승리의 기술. 설민석의 삼국지, 팩트풀리스. 우리가 세상을 오해하는 10가지 이유. 궁금하시다면 팩트풀리스를 보시기 바랍니다. 세계에서 가장 자극적인 나라는 어디일까요? 이 책을 읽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세계 3대 투자가 투자의 시인으로 불리는 짐 로저스, 말센스, 흥분하지 않고 우아하게 리드하는 말센스, 저에게 꼭 필요한 책 같습니다. 네, 흥분하면 지는 겁니다. 철학은 어떻게 삶의 무기가 되는가? 불확실한 삶을 돌파하는 50가지 생각 도구가 있네요. 그다음에 역사의 쓸모. 누가 썼을까요? 이분 많이 보셨죠? 최태성. 길을 잃고 방황할 때마다 나는 역사에서 답을 찾았다. 여러분은 길을 잃고 방황할 때 어디에서 답을 찾으시겠습니까? 돈의 감각, 절호의 투자 타이밍을 귀신같이 눈치채는 비결. 돈 센스는 기르는 것이라고 합니다. 네. 서점에 이렇게 추석 연휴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서점에 나와주셨습니다. 이북 베스트 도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한 남매, 두 배 강한 진짜 웃음, 삼국지, 자네는 인생에서 이루고 싶은 것이 무엇인가? 언젠가 그에게 물었다. 설민석의 삼국지. 그렇다면 나와 여러분은 인생에서 이루고 싶은 것이 무엇일까요? 여행의 이유, 김영하 산문. 왜 여행을 해야 할까요? 여행의 이유는 뭘까요? 저는 여행하면 정말 기분이 좋던데. 대도시의 사랑법은 어떤 건가요? <laughs> 대도시. 저 서울에 사는데 서울에서 대도시, 글쎄요, 궁금합니다. 역사의 쓸모, 인간 본성의 법칙, 로버트 그린이 지었고요.
이것도 넣고 저것도 넣어야지.
아몬드, 아몬드. 표지가 참 특이하죠. 사피엔스, 유발하라. 2100년이면 현생 인류가 사라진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는 나로 살기로 했다. 그럼요. 나는 나답게 살아야죠. 그 다음에 세계사를 바꾼 10가지 약. 이것도 궁금하네요.
인생의 절반쯤 왔을 때 읽어야 할 도덕경. 저 절반쯤 사러 왔습니다. 노노 도덕경 명심보감. 손자병법. 채근담. 다 읽어야 할 책들이네요. 아버지의 말, 가르침이라고 쓰고 사랑이라고 읽는 아버지의 메시지. 나의 사적인 그림. 네, 우지연. 그림 속에 담겨있는 나와 당신의 이야기. 책을 읽기 어렵다면 이러한 그림이 들어간 것도 읽는 게 좋습니다. 형수님, 서점에 계시는군요. 네, 김인자님 잘 보내셨나요? 저는 보시다시피 서점에 나와 있어요. 추석날 너무 많은 음식을 먹어서 살이 뿌동뿌동 예쁘게 되셨을 것 같아요. 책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베스트셀러. 성공하는 사람들의 9가지가 아니라 99가지 하술. 말은 곧 힘인데 말을 잘해야 성공하시겠죠? 정상에 오른 사람들의 하루 1분. 그렇다면 나의 하루 1분은 어떻게 보내고 있는 걸까요? 책으로 치유하는 시간, 김세라 지음. 법장 스님의 빛나는 문장을 신의 눈으로 다시 읽다. 네, 말을 잘하는 사람, 행동을 잘하는 지혜. 궁금하시죠? 숨은 그림 찾기, 미로 찾기. 어우, 엄마 아빠. 네, 전화가 와서 끊겼습니다. 네, 하하하. 우리 김인자님, 살 조금 찐 거 어떻게 하셨나요? 조금 쪘어요. 제가 그래서 그랬습니다. 네, 처음 만나는 그리스 로마 신화. 이거 아이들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선의 밥상머리 교육은 어땠는지 궁금하다면 이 책을 보세요. 요즘에 너무 핵가족화가 돼서 밥상머리 교육이 없어졌어요. 꼭 밥상머리 교육은 필요합니다. 어른의 끝맺음. 그냥 어른 말고 괜찮은 어른으로 살고 싶으시죠? 이 책을 추천합니다. 그렇게 중년이 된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변화시키려고 하면 힘이 듭니다. 잠자는 두뇌를 깨워라. 숨은 그림 찾기. 오, 좋아요. 이거 아이들하고 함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수께끼 낱말 퍼즐. 네. 우리 아이의 행복한 두뇌를 만드는 공감 수업. 오, 이거 좋아요. 그리스 신화로 본 우리 내면의 은밀한 심리. 심리학으로 읽는 그리스 신화. 오, 그리스 신화를 읽다 보면 정말 지혜가 생겨요. 너무 좋아요. 모든 것은 후추 때문이었다. 세계사를 바꾼 13가지 식물. 무엇이 있을까요? 궁금하시죠, 여러분? 헤르만 헤세, 세익스피어 한 권으로 독파하고 365일 마음 산책. 이거 정말 중요하겠죠? 나의 마음을 다스릴 수 있다면 그보다 좋은 게 어디 있겠어요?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한 이유. 왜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할까요?
인간에 집착해서 살면 안 됩니다. 잘 되는 사람은 무슨 생각을 할까? 네, 생각을 바꾸는 순간 하는 일마다 잘 되는 사람이 되죠. 후회 없이 살기 위해 더 늦기 전에 꼭 해야 할 일. 오구만디노님이 지으셨네요. 이번에는 미디어 추천 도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호랑이야. 안녕. 너무 예쁘다. 따가운 가시도 부드러운 배털도. 메모 독서법. 단 한 권을 읽어도 제대로 남는 메모 독서법. 아니, 이게 중요합니다. 책을 읽는 것보다 메모하는 게 더 중요하더라고요. 중요한 것만 남기고 버려라. 일일 일기. 맞습니다. 당신은 아무 잘못이 없다. 그렇습니다. 당신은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혼밥 생활자의 책장. 혼밥 생활자의 책장 궁금하네요. 연애하는 부부. 연애하면서 살면 얼마나 좋겠어요. 인생이 그렇게 안 됩니다. 생각의 기쁨, 유병욱, 평소의 발견. 365일 매일 읽는 긍정의 한 줄. 긍정의 한 줄. 아주 중요합니다. 잠들기 전에 읽는 긍정의 한 줄. 나는 내 아이가 참 좋다. 네, 저도 제 아이가 참 좋습니다. 때리고 싶을 때도 있지만요. 직장인의 공부법, 강성태 추천. 지금 공부하지 않으면 여러분은 항상 같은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나도 아직 나를 모른다. 나도 모르는데 남들이 나를 어떻게 알아주겠어요. 높은 자존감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삶이 괴롭냐고 심리학이 물었다. 당연히 괴롭죠. 괴롭지 않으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겠어요? 책을 보세요. 많은 사람들을 만나시고요. 다들 그렇게 산다는 말은 하나도 위로가 되지 않아. 당연하죠. 나는 나이니까. 절대로 위로가 안 됩니다. 100년 후에 읽어도 좋을 잠언 315. 이상한 나라의 심리학. 힘겨운 세상에 도움이 되는 심리 테라피 책이네요. 수치심을 권하는 사회. 정말 그럴까요? 내가 부족하다는 생각은 어디에서 올까요? 자존감 탓은 그만하시기 바랍니다. Make Time. 구글 벤처스의 혁신적 시간관리법. 네, 시간관리법. 나만 잘 되게 해주세요. 이거는 욕심입니다. 자존과 감정의 감정사회. 나만 잘 되게 해주세요. 이런 말이 어디 있겠어요. 모두가 잘 되어야겠죠? 왜 스누피는 마냥 즐거울까? 왜 즐거울까요? 즐겁게 생각하고 즐겁게 놀아야겠죠? 기분의 발견. 네, 기분 좋아지는 일에 정답이 있나요? 정답은 없습니다. 그냥 해보는 수밖에 없겠죠.
지금까지 베스트셀러, 경제셀러, 스테디셀러, 화제의 도서 여러분한테 추천을 해드렸는데요. 저는 추석 연휴 귀경길에 있습니다. 여러분 명절 잘 보내셨죠? 대전 복합터미널에 있는 서점인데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책과 함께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연휴에 책을 찾아서 온다는 것이 쉽지만은 않은데, 네, 여러분 연휴에 책 한 권, 마음의 책 한 권 읽으시고 마음을 다독거리시길 바랍니다. 저는 여기 대전 복합터미널 옆에 있는 서점 이름을 갑자기 까먹었는데요. 여러분 아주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책을 선정하고 구경하고 있습니다. 참 좋죠? 네, 영풍문고, 대전 복합터미널에 있는 영풍문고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책도 읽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오늘 추석 연휴 즐겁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